제가 정말 문제가 있는 남편일까요? 궁금합니다. 현재 결혼한 지 2년 되었고 5개월 아기 키우고 있습니다. 아내는 육아휴직 중이라 집에서 아기 보고 저는 영업직이라 저녁 약속이 많아서 그날 그날 저녁을 밖에서 먹고 들어갈지 집에서 먹을지는 저녁쯤 돼봐야 합니다. 아내는 혼자 저녁 먹을 땐 가스불도 거의 안 켜고 밥 소분해 놓은 거 전자레인지 돌리고 참치캔 한 개만 딱 따서 밥 먹어요. 매 끼니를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저녁 먹을 때만 요리를 해요. 제가 예전에 단체 생활하면서 음식 전날 먹었던 것 냉장고 넣어놨다가 다시 데워 먹고는 크게 탈난 적이 있어서 음식은 그날 바로 한 것만 먹습니다. 대신 반찬 하나도 없이 메인 한 가지만 있어도 반찬 투정 없이 잘 먹습니다. 매번 맛있다 잘 먹었다는 얘기도 꼭 하고요. 아내는 저녁을 집에서 먹을 것 같으면 늦어도 4시까지는 얘기하라는 입장입니다. 이유는 오후 5시부터는 본인이 바쁘다고 합니다. 아기 저녁 수유하고 트림 및 소화시킨다고 15분은 아이 앉혀놓든 새우 안든 해야 하고 그 후에 젖병 닦고 소독 돌리고 하다 보면 금방 1시간 가고 그 후에 아기 목욕시키고 목욕 후 화장실 뒷정리, 그 후 아기가 졸려서 보채면 재우고 하다 보면 진이 다 빠져서 저녁할 엄두가 안 난답니다. 그러니 음식을 하려면 그 전에 해놔야 한다고요. 이 얘기가 나오게 된 계기는 아이가 목욕하고 저녁에 30분이라도 자야 덜 피곤해서 오히려 밤에 더 잘 자서 목욕 후 졸려하는 시간에 재워야 하는데 제가 그날 저녁 6시쯤 집에서 밥 먹는다고 얘기했다고 밥해야 돼서 마음이 급해서 아기 재우지도 못해서 그날 저녁잠을 건너뛰어 아기가 과피로 상태가 되어 그날 잠투정 너무 심해서 새벽 2시까지 못 잤다고 합니다. 아내는 4시까지 얘기 안 해주다가 집에서 밥 먹게 되면 배달시켜 먹고 그 전에 알려주면 위에 저녁 일과를 하기 전에 미리 만들어 놓거나 최소한 재료 손질만 해놔도 훨씬 수월하다는 입장입니다. 저는 지금껏 그래왔듯 내가 저녁 때 되어봐야 식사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는데 4시까지 얘기하는 건 무리다라는 입장이고요. 전 거의 음식을 사 먹기 때문에 집에서 조차 배달시켜 먹는 건 정말 진리입니다. 반찬 투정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음식 간단한 거 딱 한 가지만 하면 되는 거를 힘들다 하니 해주기 싫어서 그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솔직히 너무 화가 납니다. 제 와이프에게 뭐라고 따끔히 말을 하면 좋을까요?